개발자님, 그 기왕이면 제 코스튬도 한번 이렇게 산타.
네. 아니, <laughs> 그놈의 발터 코스튬. <laughs> 한 번만 더 말씀하시면 제가 꿰뚫어드리지요.
네? 뭐야?
<laughs>
사르디나 여관.
안녕하십니까, 사르디나 여관 손님분들. 사르디나 여관의 영원한 명예교수 발터의 목소리를 연기한 성우 채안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손님들. 사르디나 여관 주인 헬가 역의 성우 남유정입니다.
결국 그날이 와버렸습니다.
지금 저 말문이 막혀요. 지금 저 너무 슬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이렇게 준비한 게 있어, 누님. 자,
어머!
받으시오. <laughs>
로잔나 은행에 5만 골드!
무슨 말씀이요?
심지어
500만 골드 두 장이요.
500만 골드구나. 두 장이야!
<laughs>
이럴 수가! 이러면 방고구마가 몇 개야?
네.
오호!
<laughs> 네, 몰래 아르바이트 좀 했소이다.
<laughs> 우와. 아, 참, 녀석. 기특하다, 너. 어? 그 코찔찔이가 언제 이렇게 커서.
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얼굴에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뻐요.
외환 안경. 자, 그리고 이 외환 안경을 닦을 수 있는요. <laughs> 이 안경 닦개. 그리고 우리 헬가 유정 성우 이 귀에, 이 헬가 이 귀걸이까지 백로구님께서 이렇게 또 우리 클로버 게임즈에다가 손수 만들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네네. 이뿐만 아니라 인장까지 따로 저희 헬가 문양과 그다음에 발터 문양을 따로 인장까지 준비하셔가지고 보내주셨어요.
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사르디나 여관의 방송을 빛내주실 진짜 어마어마한 초특급 게스트 루실리카 목소리를 연기하신 박희은 선배님이십니다.
네.
아, 여보스카야, 루실리카 언니.
아야, 네네. 이제는 국혼을 건너뛰었습니다. 여보, 나왔어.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사르디나 여관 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루실리카 여보스카야 <laughs> 역을 연기한 성우 박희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이게 정말 당신이 생각한 흐름이라면 난 당신을 두들겨 패서라도 꼭 사과를 듣고 말 거예요. 우리야말로 지금 당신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고요. 알겠나, 라플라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야, <laughs> 아, 이거 진짜 매운맛인데요?
아, 네. 자, 그럼 박희은 성우님 체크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실리카 캐릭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우선 루실리카의 full name은요, 루실리카 여보스카야. <laughs> 원래 이름은 레보스카야입니다. 근데 여보스카야라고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엘펜하임의 제2마탑의 탑주이자 탁월한 결단력을 가진 지도자고요. 이 엘프들이 가진 조화 또 화합의 정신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자신만의 방식으로 국가를 사랑하는 캐릭터예요. 뭐 신념, 추진력 이런 걸 모두 갖추고 있는 뚝심 있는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아시다시피 아발론의 기사인 샬롯의 고모이기도 하죠. 근데 샬롯하고 직접 만나기 전까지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네, 루실리카가 지닌 무기는 이 레이피어라는 검과 또 머스켓 총 한 자루인데요.
맞아요.
네네, 각각 그 심판을 하는 하얀 가시 그리고 검은 가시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루실리카가 평소에는 굉장히 똑부러지는 말투 그리고 냉철하고 침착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가까운 사람들, 가까운
네.
음.
지인들에게는 굉장히 편하게 대하는, 네, 그런 편이에요.
아.
그리고 보기보다 의외로 애교가 아주 그냥 철철철철 넘칩니다.
오.
굉장히 반전 매력이죠.
<laughs>
네, 또 아발론의 이 로드가 방황하거나 실수할 때에 그한테 조언도 해주고 또 바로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고 있어서 사실 사랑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루실리카 영웅 성태 그 화면을 보면 생각보다 <laughs> 애교 넘치는 대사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특히 입맛이 까다롭다라고 하는 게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왜 이게 나는 웃기지? <laughs> 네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대사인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아니, 자꾸 저한테 특이한 음식을 권하시는데 저 은근히 입맛 까다롭거든요. 그 해물 비빔 소스 정말 최악이에요.
아, 오.
<laughs> 이 조화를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던 엘펜하임에서 이제 갑자기 인간을 비롯한 타 종족을 이제 배척하는 정책을 펼치면서 국경을 폐쇄했잖아요.
음. 그랬죠. 맞아요.
근데 이 루실리카는 이제 반역자라는 그런 오명을 각오하고 아발론에게 도움을 요청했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불명예를 그런 안는 한이 있더라도 어떤 국가의 안녕이란 대의를 위해서라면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그런 루실리카의 애국심이 특히 잘 드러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루실리카의 목소리를 진하게
진하게 한번 들어봐야죠.
아, 그래.
네네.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laughs>
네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라플라스.
아, 저를 포함한 수많은 엘프들의 스승이에요. 뭐 가끔 못 믿어온 모습도 있지만 항상 존경하고 있죠.
자, 두 번째입니다.
<laughs>
라샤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대단한 사람이죠. 하지만 마탑주로서는 좀 갈 길이 멀어요. 좀 다른 부분에도 신경을 썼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자, 세 번째. <laughs> 바로 저 헬가네요.
아, 엘펜하임에 기록되어 있는 역사서를 모두 읽어봐도 용이 등을 허락한 인간은 이 헬가경이 유일무이하죠.
아.
시대가 달라서 그들과 같은 전쟁에 서지는 못해도 참 아쉽기만 합니다. 네.
나 그런 사람이야.
<laughs> 그 다음은 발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희대 영웅으로서 그 명성도 자자하지만 항상 겸손하고 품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의 바람이 있다면 저의 노년도 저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 다음은 샬롯.
정말 생각만 해도 귀엽고 생각이 깊은 아이예요. 왠지 누군가랑 닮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건 저만의 착각이겠죠? <laughs>
자, 그럼 라일레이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냉혹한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죠. 우리 로드는 너무 낭만적인 사람이니까 이 라일레이님께서 균형을 잡아줘서 정말 다행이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로드.
정말 어쩔 수 없는 사람이죠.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매일 대책 없는 소리만 한다니까요. 진짜 그래서 그냥 가만둘 수가 없네요.
이게 보니까 제가 지금 듣다 보니까 하나를 캐치를 했어요.
네?
루실리카가 왜 이렇게 한숨을 많이 쉬는 거죠?
아, 그랬나요?
네네.
저도 느꼈어요. 마치 그냥 사고문지 자식을 둔 어머니와 같은 느낌이랄까?
네.
이게 다 로드가 걱정이 되니까 제가 하는 말이죠.
그렇죠.
피와 살이 되는 소리들. 네, 이게 잔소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냥 흘려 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 바로 다음 코너는 여행객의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손님들께서 재미난 사연을 정말 많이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루실리카가 가져온 이번 주 주제는요, 바로 고민이 사르르 녹는 익명 고민 상담소입니다.
네네. 이거 고막이 사르르 아니에요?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아테네바님께서 보내주신 고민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병동 간호사입니다.
<gasps> 우와.
정말 고생 많으시겠어요.
이 확진자가 줄지 않는 상황에 중증도가 높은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사명감으로 일하고 있지만 역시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만두는 선배들도 많으시고요. 가장 힘든 건 역시 점점 추워지는 날씨입니다. 아침번 근무이면 새벽 5시에 일어나야 제 시간에 병원에 가는데 이불 밖으로 점점 나가기가 싫네요. 아침잠을 깨는 효과적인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여러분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연말까지도 무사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도 이분 고민은 귀엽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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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laughs> 강냉이 브레이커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아, 아이디 정말
네.
<laughs> 귀엽네요.
마음에 드네요.
네.
네네. 아, 이런 아이디 전 참 좋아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전담 중환자실에서 일하는 간호사 로드입니다.
음.
우선 같은 업계에 있는 로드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반갑네요.
이야.
와.
본인이 근무에 늦으면 앞번 선생님이 퇴근을 못하시니까 시간 엄수하는 거 중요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알람을 여러 개를 3에서 5분 단위로 맞추거나 같은 근무번 동기 선생님의 모닝콜 찬스를 쓴답니다. <laughs> 동기사랑 나라사랑 아니겠어요? 방송 들으시는 로드분들 마스크 착용, 백신 접종 꼭꼭 부탁드려요.
아, 네.
아, 이 간호사님인데 강냉이 브레이커. 아, priest 현실판이다. 아, real priest입니다.
<laughs>
이 연말엔 이런 분위기가 좋죠.
네.
그러네요.
서로를 위하는 분위기.
훈훈하네요. 네.
네.
아, 이걸 루실리카 버전으로 한번 해볼까요? 손님들의 마음이 많이 따뜻해졌으면 좋겠답니다. <laughs> 아, 너무.
루실리카 애교 많은 거 맞네.
<laughs>
듣고 있는 헬가 정말 너무 좋답니다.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
이번 코너는 바로바로
발터 명예교수의 로이 특강.
로이 특강!
마지막인 만큼 오늘 강의 뭐 더 힘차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종강이에요! <laughs> 종강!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공부
<laughs>
<laughs>
안 해도 돼요! 오늘의 강의 주제는 뭔가요, 교수님?
오늘은요, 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기다려온 바로 그 시간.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는 오히려 불안해지는데?
기다렸다고요?
그러게요. 뭘 기다렸을까요?
발터 명예교수의 로이 특강 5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마지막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출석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헬가노님,
왔어.
루실리카, 진짜 윤성국?
여기요? 어?
네, 저 왔습니다.
뭐야?
와!
아니 뭐예요? 아니 진짜로 오셨네? 아니, 마지막 강의라서 오셨구나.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다. 그렇다면 그건 무슨 말이다?
맞아요.
그렇죠. 바로 그 시험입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 과제에 대해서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할까요? 자, <laughs> 여러분 이게 뭔가요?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죠? 저기 Lord of Heroes 게임에 이런 캐릭터가 있었나 싶은데 연합 레이드 과제를 이렇게 제출하는 학생이 있네요. 이렇게 제출하는 학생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매기가 참 아기자기해졌네요.
필터 어플 쓴 것 같아요.
아니 실제로 이 전투에 나서면 그렇게 무시무시한 그 괴물 같은 얼굴의 매기인데
네.
음.
나는 그냥 항복. 난 매기에게 항복하겠어.
귀여워서 항복.
네네.
오케이. 자, 이게 진짜 너무 새롭습니다. 자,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네. 와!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말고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지난주 특강에 관한 코멘트이다. 이상한 것은 보기 1번. 사실 수업을 하지 않으셨다.
2번, 너무 집중이 잘 되는 유익한 강의였다. 3번, 발터 교수님의 옛날 이야기를 들으려고 수강한다. 4번, PPT를 못 봐서 아쉬웠다. 아, 이거 발터 조교 이런 문제를 내면 어떡합니까? 이거 집에 가서 간식을 줄여야겠어요.
예. <laughs>
4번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2번.
음.
너무 집중이 잘 되는 유익한 강의였다.
네,
<laughs> 지난주에는 사실 이 제 발터 교수가 여러분들께 기분이 좋아서 땡땡이를 쳤었죠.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또
이렇게 모든 과정 끝났습니다.
네네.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학생분들을 다시 못 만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마음 한켠이 좀 뭉클해집니다. 네.
아쉬우시면 옛날 얘기 해주세요.
그래도 뭐 수업은 빨리 끝내는 게 교수의 그 최고 덕목이잖아요.
네.
<laughs> 네. 자, 오늘은 짧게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만남이 있으면 언제나 작별도 있는 법이지요. 하지만 시골뜨기 청년은 사실 그것을 잘 몰랐어요. 그 청년은 전쟁에서 동료를 잃게 될 것까지는 짐작했었습니다. 혹은 자기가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전쟁 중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작별에 대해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이 마도대전이 끝난 뒤에는 얼마든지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저도 루실리카님처럼 그렇게 생각했었죠.
나도 그랬었지. 살아있는 동료들과 이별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
맞습니다. 아마 누군가는 그 전부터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그럼 다들 자신의 길을 찾아간 건가요?
<laughs> 그렇게 되더군요. 누님처럼 바로 옆에 남았던 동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수십 년 동안 얼굴 한번 못 봤죠.
별 수 없지. 다들 옹기종기 모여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그게 더 이상한 일일 게다.
그건 그렇죠. 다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
하지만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 <laughs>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걸로 이야기가 끝은 아니겠죠?
우리 루실리카 노래 좋아하는구나.
<laughs>
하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응?
어디 보자. 잠깐만. 얼마 전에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하나 있었지.
그 이야기 해도 됩니까?
어.
아, 그래, 하지 말자.
아니요.
<laughs>
해주세요. 이야기를 꺼내놓고 안 하시면 어떡해요.
자자자자자자. 이별은 언제나 아쉽다는 결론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 친구가 누굽니까?
<laughs> 아, 진짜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강의 평가 다들 잘 남겨주시고요. 누님, 이 정도면은 숙박비는 되었소?
응? 뭐 오늘 마침 여관 문을 닫으니까 이걸로 딱이다. <laughs> 고생 많았다 발터. 그동안 정말 열심히 좋은 강의 준비해준 우리 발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
자, 우리 사르디나 여관이 어느새 마지막 방송이기도 하고 헬가누님과 제가 모였는데 이대로 끝내는 건 너무 아쉽잖아요.
그쵸?
그래서 특별히 저희 전우 중 한 명을 초대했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헬가 발터가 나왔는데 이 아슬란이 빠지면 또 섭섭하죠.
네.
비록 뭐 같은 공간에는 있지 못하지만 이렇게 전화로라도 우리 민응식 성우님을 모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그 담당자분 말로는 헬가, 발터, 아슬란 이 세 명이 좀 만나는 걸 기대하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해가지고 저도 출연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글들도 많다고 하셔서 좀 신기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게임 유저분들하고 성우들 나와서 소통하는 방송이니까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나중이라도 꼭 다시 한번 이렇게 불러주시면 언제든 제가 출연할 용의가 있고요.
아하.
뭐 담당자님 듣고 계시죠?
<laughs>
<laughs> 오늘 출연은 못하셨지만 이 사르디나 여관을 찾아주신 손님분들을 위해서 따로 준비하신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뭐 아무래도 아슬란이 헬가 발터랑 좀 끈끈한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클겜 측에 요청을 드려가지고 그 셋이 좀 오랜만에 만난 상황을 좀 가볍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렇죠. 오, 아슬란, 오랜만이요.
와.
<laughs> 이 목소리는 발터로군. 세월이 그리 흘렀어도 마치 엊그제 들었던 소리 같구만. 이게 전화 아니겠나?
아이고, 목소리 큰 건 여전하구나. 좀 조용히 말하거라.
헬가도 있었나? 타박 주는 걸 보니 여전히 건강해 보이는군. <laughs>
너만 하겠느냐? 별일 없지?
너 이 나이에 건강하기만 하면 성공 아니겠나? <laughs> 발터는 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구만.
아, 나야 늘 똑같소. 언제 한번 놀러 오시구려. 아주 괜찮은 원두가 들어왔으니 네, 한 잔 내려드리리다.
원두라. 그래, 내 꼭 걸음하도록 하지.
<laughs>
예전처럼 다 같이 모일 날을 고대하겠네.
그 딸내미 고생시키지 말고 적당히 좀 하거라. 어? 팔불출이 따로 없다니까.
<laughs> 자네들도 꼭 후계자를 두게. 매일매일이 즐거울 테니까 말이야.
아, <laughs> 새겨 듣겠어. 자, 그럼 밤이 늦었으니 이만 쉬시오, 아슬란. 목소리 들으니 참 반가웠어.
놀러 오면 박하게는 대접 안 하마. 꼭 놀러 오란 말이다 너.
그래, 밥 한번 꼭 먹자고. 날이 추워지니까 감기들 조심하고. 자, 아슬란은 이만 꺼지겠네. <laughs> 안녕.
<laughs>
연기지만 마치 어제 만난 친구들처럼.
네.
네.
배경이 외국인데 밥 한번 먹자는 한국인 인사의 그 자체. 자, 이렇게 바쁜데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언제 기회가 좋아서 출연하게 되는 그날까지 사르디나 여관 그리고 로오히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
자, 이번 순서는요. 바로 오늘의 손님 영웅담 시간입니다.
네. 과연 오늘은 우리 루실리카 어떤 이야기를 가져오셨나요?
과연 클겜의 보안은 오늘도 뚫렸을 것인가?
아, 과연 뚫렸나?
아, 네네.
다행히도 그건 아니고요.
네네.
네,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손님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아주 훈훈하게 데워줄 그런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음. 어.
바로바로 루실리카 고모의 고민 상담소. 네.
이야. 이거 진짜 무슨 약간 금쪽이 상담소 같은데 이거 사르디나 여관이 아니라 사르디나 상담소가 됐네.
<laughs> 네, 네, 네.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연말이니까 또 이런 따끈따끈한 그리고 마음 따뜻해지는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엘펜하임의 제2 마탑주이자 샬롯의 고모, 아니 <laughs> 여러분의 고모 루실리카입니다.
고모! <laughs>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것은 인생 선배 고모로서 사르디나 여관 오픈을 준비한 고대 기업 클로버게임즈 직원들의 고민 상담을 의뢰받았기 때문입니다. 네.
이야, 지난번 방송 때 저희 금쪽이 상담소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고모가 상담을 해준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는데요. 고민 상담을 루실리카가 해준다. 야, 이 정도면 특급 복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고민이 여기 이제 편지지에 도착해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로버게임즈의 익명님이라고 하셨어요.
혹시 당신 아니야?
그래서요.
저 앞에 계신 분, 당신 말이야.
누굴까? <laughs>
<laughs>
고개 숙이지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클로버게임즈에서 로오히 개발을 맡고 있는 익명희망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고민 아닌 고민이 있어 이렇게 루실리카 고모님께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요즘 사르디나 여관을 손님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시고 계셔서 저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매주 저희 게임 관련된 정보들을 공개해드릴 때 기뻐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희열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떤 걸 보면 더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겨울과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 정도면 손님분들이 좋아해 주실까요? 막상 준비는 하고 있지만 좋아해 주실지 아닐지 너무 걱정이 됩니다. 바로 이게 고민입니다. 어떤 건지 보시고 한번 판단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셨습니다. 자, 지난번 할로윈 파티 때 등장했던 펌퍼네를 많이 좋아해 주셔서 다가오는 연말 즐거운 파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싸!
<laughs> 이 아이의 이름은 메리고레인데요.
<laughs> 좋았어. 네.
귀엽지 않나요? 홀리데이 파티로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고모님 어떠세요? 이것도 좋아해 주실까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저를 포함해 모든 직원들이 게임을 즐겨주시는 손님분들을 생각하며 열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마음이 손님 여러분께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고민에 대한 의견을 부탁드릴게요.
이 귀여운 동글동글한 저 느낌.
네네. 뭔가 폭신폭신할 것 같고.
이미 <laughs> 폭신폭신할 것 같고.
아, 그런가요?
네네.
네.
이 복주머니인가요?
네.
트리 장식인가요? 뭔가를 달고 있는 것 같고.
<laughs> 개발자님 그 기왕이면 제 코스튬도 한번 이렇게 산타.
아, 네. 아니, <laughs> 그놈의 발터 코스튬. <laughs> 한 번만 더 말씀하시면 제가 꿰뚫어드리지요.
네. 뭐야?
<laughs>
화면 저 뚫렸네.
네.
지금 뚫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할까요? 꿰뚫어드리지요. <laughs> 여러분의 마음까지 꿰뚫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야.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
안 하고 싶어.
어느새 사르디나 여관 이제 슬슬 문을 닫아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 사르디나 여관에 찾아와 주신 우리 루실리카 박희은 성우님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네.
아, 네. 정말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강인한 전투력을 가진 전사로서의 그런 캐릭터로서의 루실리카를 사실 저도 굉장히 제가 롤모델로 삼고 싶은 캐릭터고 저의 최애 캐릭터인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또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5주였는데요.
<laughs>
우리 손님분들과 함께해서 저희 참 즐거웠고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솔직히 이렇게 게임 라이브 방송이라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약간 어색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 5주 동안을 보내면서 이렇게 사랑받는 느낌을 <laughs> 예, 어디 가서 또 느껴보겠어요. 여러분들이 저희가 라이브 방송하는 동안 함께 해주시고 같이 공감해주시고 이렇게 댓글로 막 바로바로 기분을 알려주시고 또 이렇게 반응해주시고 하는 게 정말 정말 라이브였어요. 진짜 라이브의 느낌을 그리고 그 기분을 여러분들의 감정을 한꺼번에 다 같이 공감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저도 뭐 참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뭐 즐거울 때도 있었고 당황할 때도 있었지만 아주 그 당황마저 너무 즐거웠어요.
네네.
네, 진짜로 재밌었고 되게 여러분들한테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다면 저희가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재미있었다면 그게 좋은 일이죠.
발터에게 위촉장 건네주고 방송하다가 우리 여관 무너지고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 이 벌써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참 정말 기분이 묘해요.
<laughs> 네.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르디나 여관 여기서 잠시 휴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여러분들과 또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여러분 또 만나요.
<laughs> 마지막까지. 자, 둘, 셋.
차 한잔하고 가세요.
차 한잔하고 가세요. 사르디나 여관.
사르디나 여관.